현대약품 대학생 온라인 마케팅은 만능이다.
열정?
참고서?
힘들다. 패기.
마이녹실이다.
조회수다.
19금이다.
콜라겐. 감동.
현실.
기회.
워터파크다. 여름에 시원하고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먹방이다.
왜요?
많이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아니다.
When you look around, see the tears falling down. In a world so cold, where there seems to be no hope. So just look inside. There's an answer waiting. Because you and I, we were created to love, created to love. We've got one chance to make a change in the world around us that's falling down, falling down, because we've got one life to live. So take every moment.
급하게 올라오느라고 옷도 좀 이렇게 추리하게 입고 왔는데 불도 켜고 해가지고 되게 부끄럽고 떨리고 그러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출연했는데도 리얼리티가 조금은 나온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중고차 매매하는 거 게시판도 되게 조회수가
거기 자유 게시판이요?
마지막까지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기쁩니다.
진짜 추억 만들었어요?
네.
좋은 추억 만들었어요. 좋아요가 숫자가 몇이에요? <laughs> 웃음 포인트는 다른 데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좀 효과적인 광고인데 전혀 탈모 광고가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냥 뭐야 이게 왜 탈모 광고야? 그래서 기억에 오래 남는 거예요. 원초적 감정을 노린 거라서 놀라셨으면 그게 이해가 돼요. 카메라를 어떤 거 쓰시는지. 저희 팀이 좀 진짜 애들이 다 내성적이고 말 안 하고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많이 어필을 못했어요. 근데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결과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제9회.
제9회
현대약품. 현대약품.
대학생.
대학생.
온라인.
온라인. 마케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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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